광주매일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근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지역사회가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광주매일티비가 결국 오 주년을 맞아 지역 현안을 진단하고 해법을 모색하는 특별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전남도의 살림을 맡아 노심초사하고 있는 김영록 지사님 나오셨습니다. 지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요즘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고생이 많으시죠?
예, 먼저 우리 광주매일TV 개국 오 주년을 먼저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동안 정론 집필로서 광주매일이 우리 지역사회 발전에 크게 기여하셨고 이렇게 이제 티비 방송까지 만들어서 역할을 해주신 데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저희는 지금 코로나 상황은 전라남도는 그동안에 십일월 초에는 대단히 좀 어려웠습니다만 최근에는 진정세에 접어들었습니다. 아, 그렇지만은 언제 어디서 소규모 감염이 폭발할지 몰라서 항상 어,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요즘에는 이제 조류 독감 에이아이까지 발생을 해서 그런 점에서 어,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저희들은 정말 어, 여러 가지 노력을 정말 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도민들이 안심한 연말 그리고 내년 또 멋지게 출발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지사님은 취임 이후에 아주 줄기차게 아주 야심차게 준비한 프로젝트들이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블루 이코노미 하면 어, 뭐 우리 이제 우리 일반 시민이나 도민들이 아주 관심을 갖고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그 추진 상황과 전망은 또 어떻습니까?
예, 블루 이코노미 하면은 이제 우리 전남의 청정 자연 자원, 하늘과 바람과 갯벌과 바다, 섬, 또 역사, 문화, 어, 관광 자원 이런 부분들이 이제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제사 차 산업학 아이티 기술이랄지 제사 차 산업 기술과 연계해서 미래 전략 산업으로 우리가 크게 발전시켜 보자 하는 측면에서 어, 블루 이코노미, 청정 전남 블루 이코노미를 작년 칠월 달에 우리 도민들께 비전 선포를 한 이후에 힘차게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정부가 이제 그린 뉴딜을 발표를 했는데요. 이렇게 저희들이 하고 있는 이 블루 이코노미 백 대 과제가 있는데 그 백 대 과제 중에 절반 정도는 그린 뉴딜하고 이렇게 연계가 되는 사업들이기 때문에 지금 정부의 그린 뉴딜, 특히 이제 지역 균형 뉴딜하고 함께 추진할 수 있는 그런 탄력을 크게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전라남도는 지역균형 뉴딜의 가장 핵심 사업인 블루 이코노미를 힘차게 앞으로 추진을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블루 이코노미 하면 한국의 지금 말씀하신 대로 한국판 뉴딜과도 이제 일맥 맥을 같이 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제 대통령 공약 사업인 그 해상풍력 발전단지 이 부분을 지금 지사님께서는 전남형 일자리 모델로 제시를 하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그 제시하게 된 배경과 또 다른 지역에 비해서 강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먼저 좀 블루 이코노미의 주요 성과 추진사항을 좀 말씀드리고 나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제 블루 에너지 분야인데요. 블루 에너지 분야는 다 우리 시도민들이 아시다시피 한전공대를 지금 설립을 준비하고 있고 어, 잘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개교하는데 지장이 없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요. 아울러서 관련된 이 초대형 풍력 실증 기반 사업, 방금 말씀한 해상 풍력을 하기 위해서는 또 실증 기반 사업이 구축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런 사업도 할 수, 하고 있고요. 또 아울러서 앞으로는 이제 이 지능형 저압 직류, 직류를 보내는 기술이 핵심 기술이 되기 때문에 그런 핵심 기술 개발에도 함께 노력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블루 투어는 이제 관광 분야인데요. 관광 분야는 어 이제 작년에 이천십구 년 동안 육천이백오십만 명 이렇게 대거 관광객이 늘었습니다만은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서 정말 관광객 어려움이 많습니다. 저희들이 일부 지원을 했습니다만은 정말 어려움이 많은데요. 그러나 포스트 코로나 이후 시대를 대비해서 저희들은 차근차근 모든 노력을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광 거점 도시, 목포가 관광 거점 도시에 지정됐고, 여수도 어, 백리 섬섬길을 개통해서 지금 여러 가지 관광 기반이 구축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코리아 토탈 관광 패키지 사업, 무안공항 활성화, 무안공항을 연계하는 광주 전남의 관광지 연계 프로젝트 사업이 국가 사업으로 이렇게 확정이 됐고, 또 남, 나주 국립박물관도 어, 이 복합문화관 건립이 확정됐고요. 어, 진도에는 국립현대미술관 진도 분관이 설치되기로 이렇게 되면서 이제 이런 블루 투어 분야도 많이 힘을 받고 있다. 또 한국 한식정원 센터도 국립으로 담양에 들어서고요. 또 천사대교를 자전거나 인도로 이렇게 건너갈 수 있는 천사대교 날개 달아주기 사업도 확정이 돼서 앞으로 관광에 크게 도움이 될 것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 블루바이오는 이제 암 치매 이런 난치성 면역 치료할 수 있는 국가 면역 치료 혁신 플랫폼이 이미 유치가 돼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제 바이오 헬스 융복합 지식산업센터를 내년 예산으로 확보를 했기 때문에 크게 도움이 되고요. 또 그동안에 계속해서 우리 유치를 노력해왔던 국립심뇌혈관 질환센터, 국립심뇌혈관센터가 예산이 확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광주 전남에 청신호가 켜지는 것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 blue transport, e-mobility 사업에 대해서도 이제 기반 공정 고도화 같이 쓸 수 있는 이 공정을 함께 할 수 있는 공정 고도화 기반 구축 사업이랄지, 또 드론 운영에 있어서 통신기술 개발이랄지 실증 사업, 드론 운영의 통신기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사업들이 확정이 돼서 앞으로 드론 산업을 규제자유 특구로서 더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전략적인 기반이 마련됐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블루 농수산 분야는 이제 신소득 유망한 아열대 작물 실증센터가 이미 유치가 됐고요. 앞으로 이제 긴 가공산업도 육성을 하고 또 스마트팜, 빅데이터 이런 산업에 대해서도 우리가 구축을 해서 앞으로 이제 농업의 스마트화에 대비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예산들도 확보를 했습니다. 또 블루시티는 앞으로 기업 도시의 스마트 시티를 만든 건데요. 어, 지능형, 지능형 어, 또 보장형 태양, 태양광 주택단지도 만들고 신개념 스마트 생태 도시를 만들어서 어, 앞으로 기본소득 개념하고 연계한 이 스마트 도시를, 생태 도시를 만들겠다. 또 미래형 에, 스마트화된 도시를 만들겠다. 이렇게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지사님께서 블루 이코노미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특히 이제 그 해상풍력 발전 단지는 이제 일자리 모델과 관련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시죠.
네, 네, 우리 본부장님께서 해상풍력에 대해서 큰 관심을 갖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해상풍력이 미래의 신재생 에너지의 가장 핵심적인 사업이다 이렇게 생각해 왔는데 지금까지 많은 답보 상태에 있다고 볼 수 있죠. 어, 그런데 이제는 태양광보다는 우리가 해상풍력에 더 많은 노력을 해야 된 거 아니냐 하는 그런 컨센서스가 국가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작년부터 전라남도가 해상풍력 사업을 위해서 엄청 많이 뛰었습니다만 최근에 이제 정부의 그린 뉴딜 사업의 가장 핵심 사업의 하나로 해상풍력 사업이 이렇게 선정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전남형 상생형 일자리로 저희들은 앞으로 추진하겠다. 그래서 이제 사십팔 조 민간 투자가 이렇게 유치되게 되고 또 이백오십 개 기업, 십이만 개 일자리가 창출될 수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이제 세계 최대의 해상풍력 단지를 전남 서남 해안에 이렇게 구축할 수 있도록 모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관건은 우리 어민들이랄지 주민들이 수용할 수 있게 하고 그분들과 함께 이익을 함께 나누는 이 공유형 해상풍력이 돼야 된다. 어, 대자본가를 위한 해상풍력은 어장만 내주는 결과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들은 자본가뿐만 아니라 우리 주민들에게 우선적으로 혜택이 돌아갈 수 있는 그래서 정부에서도 거기에 대해서는 집적화 단지를 만들 수 있게 제도를 최근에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집적화 단지를 허용을 하면은, 허가를 하면은 거기에 대해서는 이 알이씨의 인센티브를 주게 되면은 그만큼 주민들에게 돌아가는 몫이 커집니다. 그래서 주민들에게 에, 뭐라 돌아, 일정, 일정 부분의 소득을, 에, 월 소득을 보장할 수 있는 수준으로 지금 저희들이 주민 참여형으로 해상풍력 단지를 열심히 추진하고 있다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 우리 지사님께서 지금 해상풍력발전단지의 경우에 어민들과 함께 이익을 공유하는 주민 참여형 프로젝트로 지금 추진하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우리 어민들이 들으시면 아주 그 청신호가 되는 좋은 소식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사님이 또 다른 이제 시책 중에 이제 새천년 인재 육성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뭐 굉장히 그 도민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인재 육성의 의미, 뭐 새롭게 이렇게 한 것은 아닐 것 같은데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이제 우리 많은 도민들이 전라남도 하면 예전부터 인재의 고장이다 했는데 이제 인구도 줄면서 아무래도 그런 부분에서도 좀 그 전라남도 우리 도민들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그런 점도 없잖아요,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인재 육성이 대단히 중요하다 이렇게 강조를 많이 하셨고, 저도 그런 것을 평소 절감했기 때문에 저희들이 인재 육성에 나서게 됐습니다. 과거 한류의 원조 하면은 우리 영암의 왕인 박사가 한류의 원조 <laughs> 아니겠습니까? 해상왕 장보고, 또 세계적인 해상왕의 아라비아 해까지도 진출했던 해상왕 장보고가 있고, 그다음에 남종화의 대가 우리 허백련 선생, 또 판소리 명창 송만갑 선생, 또 우리 한국 추상미술의 대가라 하면은 김환기 화백이랄지, 또 우리 한국 문학의 거장 우리 조정래 선생님, 그리고 정치적으로는 에, 우리나라 최초의 노벨상 수상자이신 김대중 대통령님, 곧 있으면 십이월 십오일 노벨상 수상이 기념식을 합니다만은, 이런 김대중 대통령까지 해서 이렇게 인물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인물들을 우리가 이제 이어받아서 어, 전남의 미래의 인재들을 만들어내는 그런 프로젝트가 필요하에 대해서 희망인재 육성과를 만들어서 새천년 인재 육성 프로그램을 저희들이 힘차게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리를 놓는다, 도로를 놓는다 하는데도 돈을 아끼지 않고 천억, 이천억씩 쓰잖아요. 그런데 인재는 지금까지 뭐 십억 단위의 예산을 가지고 이렇게 인재 육성에 활용이 돼서 너무 적다. 백억을 쓴들 우리 도민들이 반대하겠느냐 하는 게 대부분의 생각이고, 저희들은 앞으로 그래서 이제 그 인재라는 게 일 등을 해야 인재다, 그건 아닙니다. 일 등이 인재가 아니고 정말 어려운 과정에서도 상실의 아픔을 딛고 열심히 노력해서 뭔가 앞으로 국가를 위해서, 지역사회를 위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을 만들어내는 그런 인재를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청소년들에 대해서도 앞으로 어려운 과정에서 열심히 하는 청소년들, 뭐 공부가 됐든 또 스포츠가 됐든 예술 분야가 됐든 지원 프로그램을 마련해서 어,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일부 이제 산업에 있어서 우리 농수산 분야까지도 예를 들면은 어, 새로운 어, 농수산업, 이제는 세계와 경쟁을 해야 되는데 세계의 어느 내나도 우리 농산업이 지지 않을 정도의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선진 농수산 그 산업 연수가 필요하다 그러죠. 이런 분야도 과감히 선진국에 연수를 보내서 어, 우리가 어, 새로운 이 지식과 정보를 습득할 수 있게 한다든지 이런 노력도 인재육성 프로그램에 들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면요, 도비 유학생 중에서는 예, 아버지가 형편이 어려워서 택시 운전을 하신 분인데 에, 어렵은 가운데서 열심히 해서 미국의 유수한 유명 대학에 들어갔고 또 굉장히 지역을 위해서 봉사하겠다는 의지가 확고해요. 그래서 이 도비 유학생으로 뽑힌 학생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으뜸 인재로 뽑힌 김혜슬 양 같은 경우는 이 전남 최고의 사격 전공인데 개인 총이 없어서 제대로 훈련도 못하는 가운데 에, 작년에 상계대회에서 신기록까지 달성했거든요. 이런, 이런 학생은 우리가 전폭적으로 좀 지원을 해줘야 되죠. 그 다음에 으뜸 인재 이산화 군 같은 경우에는 가정형편이 어려워요. 그런데 개인 레슨 한번 받지 못했지만은 한예총에 합격을 했고 또 아주 우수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지원 프로그램이 필요하다 해서 지금 지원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 우리 지역에서 특히 이제 어려운 가정에 있는 우리 청소년들에게도 희망을 주는 그런 좋은 정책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이제 이렇게 저희들이 하고 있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하고 있고, 어 최근에 작년에는 한 이억 정도 인재육성 기금은 기탁자가 있었습니다만은 이번에는 벌써 한 사십억 정도 기탁액이 많이 이렇게 늘어나면서 공감을 많이 해주는 분들이 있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도민들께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도민들도 이제 이렇게 큰 호응을 하고 있, 있고 이렇게 기금을 이렇게 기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남 하면 항상 에스오씨가 이제 부족했다고 하고 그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올해 이제 고색, 호남 고속철도 무안공항 경유를 하는데 칠제 전 구간이 이제 착공을 하고, 이것은 어떻게 보면 또 당초 예상보다 지금 계획보다 이 년 정도 더 빨리 지금 하게 되고 완공 시점도 이천이십삼 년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빨리 추진하게 된 배경이라든지 뭐 다른 또 특별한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제 호남고속철도 이 단계 사업은 예, 이제 고막원에서 목포까지 구간인데요. 예, 이제 고막원에서 목포까지 이 목포까지 기-, 구간이 이제 사십삼 점 구 킬로미터입니다. 아, 꽤 긴 거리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그동안에 이제 좀 늦었기 때문에 가능한 신속히 하자 하는 차원에서 저희들이 이천이십삼 년을 이천이십오 년에 이제 완공인데 이 년 당겨 주십시오 하는 건의를 지속적으로 드리고 있고, 아무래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정부에서 예산을 좀 더, 어, 많이 배려해서, 어, 내년 또 예산도 대폭 이렇게 확보가 됐습니다만은, 그렇지만 이천이십삼 년은 현실적으로 쉽지 않은 목표인데 예, 저희들이 하여튼 최대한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제 이렇게 되면은 무안공항하고도 연계해서 이렇게, 예, 광주에서 이제 목포까지 고속철도화 되면은 전체적으로 서울에서 목포까지, 서울에서 광주 목포 이 시간을, 어, 단축할 수 있고 이제 케이티엑스 고속철도가 완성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무안국제공항이 활성화돼도 크게 이바지할 수 있고요. 무안공항 쪽에는 요즘에 항공특화산업단지가 지금 들어설 수 있도록, 어, 준비를 하고 있고, 이미 투자하겠다는 분들 유치까지 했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에도 크게 활성화가 될 것으로 보고, 저희들은 하여튼 최대한 빨리 이 노선을, 에, 준공하는 데, 에, 노력을 최대한 빨리 할 수 있도록 노력을 적극하겠습니다.
예, 그 호남고속철도가 이제 무안공항을 경유하게 되면 아마 서울이라든가 타 지역에서 이쪽 지역을 찾는 우리 사람들이 엄청 많고, 아마 지금 코로나 때문에 잠정 이렇게 주춤하지만 관광객들이 엄청 유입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전남 같은 경우는 천혜에 이제 관광 자원인 섬이 있고 해안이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제 앞서도 이제 지사님께서 얘기하셨지만 작년에는 전남 관광객 육천만 명을 목표로 세웠는데 달성을 했거든요. 근데 올해는 이제 코로나십구 때문에 주춤하고 있고 이제 올해는 굉장히 힘들 것 같은 입장이 되고요. 또 하나는 이제 이 코로나가 내년까지 지금 예상이 돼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포스트 코로나 이후 관광 전남에 대한 대책이라든가 나름대로 묘안이라든가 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예, 저희들이 이제 그 관광면에서는 기대를 많이 했다가 올해 코로나 때문에 그렇습니다만, 내년에는 이제 코로나가 가능한 조기에 종식될 수 있도록 국가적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이후에 에, 청정 전남의 이미지가 코로나 상황에서 많이 부각이 됐기 때문에 오히려 이 관광 전남에는 크게 활성화될 수 있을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까 이제 무안국제공항 그 철도 케이티엑스 연결 말씀하셨는데, 또한 이천이십삼 년까지 저희들은 이제 목포에서 부산까지도 남해안 철도와 경전선을 통해서 연결해서 이제 남해안 이 광역, 어, 이 경제권 또 내지는 이 관광 교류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관광에 크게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제 저희들은 남해안 신성장 관광벨트 사업을 적극 추진을 하면서 이 남해안의 이제 요즘에는 이제 해안 관광이 많이 주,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만은 여기에 이렇게 많이 오시는 이 관광객들을 또한 우리 전라남도 또 광주 이렇게 해서는 또 문화 역사 관광 특구, 특구다 다름이 없잖아요. 내륙 관광을 함께 연계시킬 수 있도록 이렇게 모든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현재 이제 우리가 국가 공모 사업에서 어 최근에 이제 이렇게 선정된 게 완도 해양 칠루 해양치유 블루존 사업 이백억 사업, 보성 율포 해양 레저 관광단지 사백팔십억짜리 사업, 목포 관광 거점 도시는 오 년에 천억짜리 사업, 또 강진 지역 관광개발 사업 이 부분도 이백억짜리 사업, 이렇게 여러 관광 사업도 공모 사업에서 선정이 됐다는 것은 그만큼 전남 관광이 미래 비전이 밝다는 반증이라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들이 이제 앞으로는 체류형 관광으로 해야 된다. 그래서 관광 단지 리조트를 이렇게 많이 만들어서 전라남도 숙, 부족한 숙박시설을 보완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데, 이제 진도 솔비치가 개장된 이후에 크게 각광을 많이 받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앞으로 해남 오시아나 리조트 호텔도 지금 들어설 수 있도록 준비하고, 이번에 관련된 예산들도 확보가 됐고요. 그다음에 이제 앞으로 신안 자은 국제문화관광타운, 목포 장자도 해양관광 리조트, 그다음에 가장 중요한 부분은 또 여수 경도 해양관광단지를 이미 착공을 금년에 했습니다. 그래서 일조 오천억을 투자해서 세계적인 관광단지로 만들겠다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신안에서 목포, 진도, 그리고 또 완도, 고흥, 뭐 장흥 이런 지역도 지금 또 자, 강진도 노력을 많이 해서 리조트 단지가 최근에 확정이 됐거든요. 여수까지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박 삼일 내지는 삼박 사일에 체류형 관광이 본격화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저희들이 이제 포스트 코로나 시대 이제 생태 관광, 가족 단위 관광을 저희들은 적극적으로 유치하겠다 하면서 우리 전라남도가 이런 면에서는 이제 청신호가 켜졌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사님이 이제, 이제 금방 언급한 요 체류형 관광을 위한 각종 공모 사업, 또, 또 리조트 사업, 굉장히 이것이 큰 앞으로의 전남 발, 전남 관광의 큰 미래를 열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본부장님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이제 또 무안국제공항을 중심으로 해서 코리아 토탈 패키지 이 프로그램, 프로젝트에 저희 전라남도가 선정이 됐어요, 최근에.
예.
그래서 이제 그 사업도 결국 무안공항을 활성화하면서 광주 전남하고 이 관광을 연계시키는 사업, 이런 사업들을 활성화한다면은 한 이제 외국인 관광객이 그동안에 우리가 어려웠잖아요. 외국인 관광객도 무안공항을 통해서 한 오십만 정도는 유치하겠다, 이런 계획을 함께 갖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사님 얘기한 대로 이제 막 무안 거기 특구가 이렇게 되면 광주와 전남의 관광의 상생의 시대를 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지사님께서 전남 도민께 우리 올해 이제 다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는데 또, 내, 또 내년을 맞이하는 그 시점에서 도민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우리 도민들께서 항상 우리 도정에 대해서 깊은 애정과 성원을 해주셔서 정말 깊이 감사해 드립니다. 금년에는 코로나나 또 태풍과 폭우 피해 때문에 여러 가지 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만 그래도 우리 도민들이 희망을 갖고 잘 극복을 해줘서 저는 정말 깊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 어려운 과정 속에서도 우리 도민들이 주민생활 만족도 조사가 있습니다. 매월 조사하는데요. 십구 개월째 전라남도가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일 위를 못 해봤었는데요. 십구 개월째 일 위를 하고 있는데, 자, 이런 부분은 우리 도민들도 우리도 할 수 있다. 우리 전라남도 여건이 지금, 어, 새로운 포스트 코로나 시대, 또 우리가 이제 사 차 산업 시대를 맞아서는 오히려 좋아지고 있다. 이런 긍정적인 마인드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 도민들의 뜻을 받들어서 우리 도정을 더 힘차게 이끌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런 가운데 우리 도민 한 분 한 분의 삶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도민들의 삶, 특히 복지 시책도 적극 챙겨 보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올 연말연시 잘 보내시고요. 우리 도민들께서 하시는 일마다 다 소원 성취하시고 만사형통하시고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김영록 전남지사님과의 특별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